안녕하세요. 굿데이 화물콜 미스터리입니다. 네, 오늘 제가 뭐 별로 이벤트도 없고 해서 영상을 안 띄우려고 했었는데, 예, 방금 그 이벤트가 좀 있었습니다. 네, 그래서 카메라를 켰습니다. 저는 지금 현재 여기 이천시 모가면 쪽에 고속도로를 달리고 있어요. 목적지는 음성 삼성면입니다. 네, 충북 음성이죠. 어디서 출발했냐면 김포에서 출발을 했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제가 북부 쪽으로 올라왔다는 것이죠. 네, 아침 제가 그 10시 30분경에 콜을 잡았어요. 애진간에서는 제가 경기 북부 쪽에 안 올라오려고 하는데 뭐 10시 좀 넘어서 마땅한 콜들이 없어요. 네, 근거리의 콜들은 운송료가 너무 낮고 뭐 낮은 단가로 오전을 마무리할 수가 없어서 제가 남부 쪽이라든가, 네, 이렇게 북부 쪽을 봤었는데 결국은 북부 쪽으로 올라왔어요. 북부 그 고양시 일산으로 올라왔죠. 네, 콜은 그 안성에서 콜을 잡았습니다. 지게차 투팔렛이라고 제가 알고 콜을 잡았는데 막상 현장에 가니까 투팔렛인데 팔렛으로 안 실은답니다. 네, 까대기 한답니다. 네, 그래서 뭐 상자는 한 22개 정도 되는데 한 10개 정도가 조금 무겁고 나머지 것은 가벼운 거예요. 네, 사진에 본 것처럼 이렇게 까대기로 실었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싣고 나오면서 내가 우리 또 주선사님한테 전화를 드렸죠. 네, 화물 정보가 틀리기 때문에, 네, 드렸습니다. 그래가지고 지게차 물량이 아니고 까대기 물량이었다 해서 내릴 때도 까대기로 내린다는 거죠. 거기가 어디냐면은 고향 뭡니까, 땡땡 그 백화점이에요. 예, 그래서 거기에 내려주는 물건입니다. 그렇게 해서 운송료를 추가했고요. 고향에 도착했더니 시간이 1시 한 10분 정도 됐습니다. 네, 역시 그 물량은 내리는 곳에서는 바로 내렸어요. 그런데 상차지에서는 좀 시간이 delay 됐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1시 10분 정도에 도착을 했습니다. 물론 점심을 못 먹었기 때문에 제가 부랴부랴 이제 점심 먹을 곳을 찾고 있는데 콜이 하나 떴어요. 그게 이제 김포에서 음성 삼성면에 가는 콜이죠. 네. 이것은 밀가루 포대에 약 700kg이라고 합니다. 네, 그래서 뭐 제가 얼른 주워 담았습니다. 네, 단가도 괜찮고 해서요. 네, 그래가지고 이제 밥은 뭐 물 건너갔죠. 예, 일단은 움직여야 되니까요. 네, 고향 일산에서 김포 화성인데 굉장히 그 거리상으로는 가까웠는데 거기가 다리를 건너고 하기 때문에 좀 시간이 지체됐습니다. 예, 현장에 갔더니 팔레트로 이렇게 밀가루 700kg을 실을 수가 있었습니다. 이걸 싣고 나오면서요, 편의점에 가가지고 제가 김밥 한 줄하고 그 다음에 닭다리 2개 들어있는 거 샀습니다. 그래가지고 전자레인지에다가 데워서 나와가지고 이것으로 네, 점심을 때웠어요. 네. 그리고 이제 제가 그 음성으로 이제 움직이기 때문에 뒤에 그 화물칸이 널널하지 않습니까? 그래가지고 제가 네, 혼적짐을 봤는데 저 앞에 인천 신흥동에 네, 그 꽃박스 20개가 있다고 혼적으로 싣고 가라는 겁니다. 그게 지역이 이제 음성이에요. 그러니까 뭐 굉장히 뭐 금상첨화죠. 네, 또 가는 길이고 해서요. 그래가지고 약 한 25분 정도 이동해가지고 제가 도착했는데, 이게 웬일입니까? 역시 그 인천 항구 쪽이죠. 신흥동인데, 제가 이 주선사로부터 콜을 받기로는 3시부터 3시 반 사이에 가면은 바로 실을 수 있다라고 제가 이야기를 들었죠. 그런데 현장에 가니까 준비가 안 돼 있는 겁니다. 사무실에 갔더니 이 물건이 아직 그 통관 절차를 밟지 않고 대기 중이랍니다. 언제쯤 되냐고 하니까 좀 기다려야 된다고 그렇게 얘기합니다. 네, 그래서 거기 이제 그 출입 쪽에 전화번호를 적어 놓으면은 차이가 있으면은 연락을 준다고 합니다. 네, 그래서 전화번호를 적어 놓고 제가 차에 잠시 머물면서요, 주선사한테 통화를 했습니다. 사장님 아직 통관 절차를 아직 밟지 않고 지금 대기 중이라고 이야기했더니 뭐 3시 30분 전에는 다 된다 했는데 아직 안 됐냐 하면서 조금만 기다려 주라고 합니다. 네. 그런데 느낌이 좀 이상합니다. 예, 왜냐하면은 그 꽃박스를 실으려고 하는 우리 그 화물 용달 기사님들이 앞에 한 대여섯 명이 서 있는 거예요. 예. 그래서 좀 낌새가 좀 이상해서 제가 결단을 내렸습니다. 예. 왜냐하면은 이 음성에 갖다 주는 요 밀가루 포대 있지 않습니까? 이것도 빨리 갖다 줘야 되는데 이 혼적 그 꽃바구니 때문에 제가 delay 되면은 또 입장이 난처해질 경우가 생길 것 같아서 제가 판단을 했어요. 예, 안 되겠다. 여기서 기다리다가는 저 앞에 지금 우리 사장님들도 지금 다 아마 기다린 것 같은데 나보다 훨씬 먼저 오신 분들이에요, 보니까. 네, 그래서 제가 과감하게 다시 주선사한테 전화해서 사장님 이거 안 되겠습니다. 예, 빼겠습니다. 더 이상 제가 지체할 수 없어요 하면서 뺐습니다. 예. 제가 결단을 잘했는가 안 했는가는 모르겠는데 예, 뺐어요. 뭐 운송료는 좀 설창이 됐는데 제가 과감히 뭐 포기한 거죠. 예, 어쩔 수 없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빼고 제가 고속도로를 타고 지금 달려가고 있습니다. 네, 달려가고 있는데 조금 전에요, 5시 한 5분 전에 전화가 왔어요. 예, 어디서 전화가 왔냐면요, 거기가 꽃박스 주는 그 통관 절차를 마무리 짓는 곳에서요, 지금 막 통관 절차가 마무리됐기 때문에 물건 실으러 송장 받으러 올라오랍니다. <laughs> 아, 어이가 없습니다. 예. 자, 생각해 보십시오. 제가 만약에 거기서 통관 절차를 밟을 때까지 기다린다고 했었으면은 5시 5분이니까 적어도 5시 한 20분 전에는 물건을 실었겠죠. 예. 그러니까 제가 빠져나온 1시간 35분 만에 전화가 온 겁니다. 예. 아, 이거 제가 만약에 무작정 기다렸으면은 큰일 날 뻔했습니다. 예. 판단을 잘하고 빠져나온 것 같습니다. 네. 예, 그래서 제가 이제 이 소식을 우리 사장님들한테 알려드리려고 제가 영상을 띄운 거죠. 인천 그 신흥동 또는 뭐 출입국, 수출입국 있죠. 네, 그런 쪽에 갈 때는 정확하게 통관 절차가 마무리됐는가 확인을 해야 됩니다. 예.
또 인천뿐만 아니라요, 저 밑에 쪽에 부산 신항이라든가, 네, 창원 신항, 네, 진해 신항이죠. 그런 쪽도 마찬가지입니다. 네, 무작정 들어가 가지고 통관 절차를 기다려라 하면은 그 문제가 있는 거예요. 예, 그렇기 때문에 재차 확인을 하고 통관 절차가 최소한 뭐 한 20분 이내에는 마무리가 돼야 되지, 뭐 그렇지 않고 지금 제가 겪은 것처럼 1시간 35분이 지난 뒤에 통관 절차가 마무리됐다고 이런 통보를 받아서는 안 되죠. 예, 이렇게 되면은 날 새는 겁니다. 예, 그래서 문제가 심각하게 될 우려가 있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우리 콜하시는 우리 사장님들, 물론 그 기성 노하우를 가지고 계신 분들은 문제가 안 되지만은 우리 초보자님들이라든가 또 준비하시는 분들은 출입국, 예, 수출입하는 그러한 물량들은 통관 절차가 마무리된 그러한 그 오다를 배차를 받아가지고 예, 움직여야 되고 분명히 그 관계를 잘 알아보시기 바랍니다. 네, 그래야 낭패를 받지 않을 수가 있습니다. 네, 예, 그래서 오늘 제가 오랜만에 제가 인천 신항 쪽으로 들어갔다가 한바탕하면은 제가 오늘 큰 우리 그 독차짐 오다 하주님한테 큰 실수를 할 뻔했습니다. 네, 예, 물론 거기 지금 음성 가는 곳에 그 시간 delay는 한 20분 정도 됐어요. 예, 최초 시간보다요. 네, 그렇기 때문에 뭐 이 정도는 뭐 감내가 될 수 있다고 제가 판단을 해서 빨리 뺀 겁니다. 네, 그래서 그나마 이렇게 일을 진행해서 마무리가 될 것 같습니다. 예, 제가 이제 뭐 음성에 가면은 뭐 마무리죠. 네, 더 이상 없습니다. 예, 그래서 집에까지 가면은 한 30분 정도 뭐 공차로 이동할 수밖에 없습니다. 네, 뭐 이렇게 하면은 오늘 제가 마무리가 되고 또 설 명절을 네, 맞이할 것 같습니다. 내일은 뭐 물동량도 많지 않을 걸로 판단되기 때문에 예, 제가 일을 하지 않겠습니다. 네, 그리고 차량 좀 세차 좀 하고 네, 그 다음에 또 설맞이 제 몸 단장도 좀 하고 뭐 이렇게 해서 내일은 그렇게 설 명절 맞이를 준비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또 짝꿍하고 같이 뭐 시장도 보러 가야 되겠죠. 네, 오늘 뭐 제 짝꿍은 같이 오지 않았습니다. 네, 뭐 오늘 개인적으로 자기 할 일이 있다고 해서 오늘 나서지 않았고요. 저 혼자 오늘 나섰다가 뭐 오늘 또 이렇게 왕복으로 일을 마무리하게 됐네요. 예. 뭐 콜 횟수로는 뭐 이렇게 목표를 달성하지 못했지만은 운송료 금액에 대해서는 목표를 달성한 것 같아서 그나마 다행입니다. 네, 그리고 여러분들 설 명절 잘 보내시고요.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 예, 가족과 화목한 시간들 보내세요. 네, 감사합니다.